오늘 뭐 먹지? 설인데 간단하게 떡국 만들어 드셔야죠. 계란 하나에 소금 한 꼬집 넣고 잘 풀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르고 넓게 펴주세요. 기름 온도가 올라오면 계란물을 넣고 얇고 넓게 펴주세요. 토치로 윗부분을 익혀주고 채 썰어 주시면 지단은 끝! 적당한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, 소다시다 반 스푼, 미원 조금, 사골액기스 반 스푼, 국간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후추 톡톡톡 넣고 물이 끓으면 떡 이백 그램, 대파 조금 넣고 떡이 눌러붙지 않게 오 분 정도 저으면서 끓여주세요. 떡이 부드럽게 익으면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적당한 그릇에 지단, 장조림, 김가루 올려주시면, 아, 장조림은 이런 거 쓰시면 좋습니다. 광고는 아니에요. 짠! 이천이십오 년 새해 떡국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겁고 맛있는 일만 가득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